다 함께 묵상 기도하심으로 삼월 십칠일 사순절 전교인 일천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며 죄 중에 빠지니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오늘은 나라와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가 안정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에 부흥을 주시고 교회가 경건한 지도자들을 많이 배출하게 하옵소서. 온 세계에 파송된 선교사들을 지켜주시고 땅끝까지 복음이 확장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이 교회들이 고생하고 있는데 이 교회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이 시간 동안 보살펴 달라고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온 세계가 아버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온 땅과 열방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하나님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지러운 이 상황 가운데도 아버지 우리가 의지하고 아버지 정말 붙들어야
전 세계적으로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만히
될 것 하나님 한
지켜주시고
아버지 기도
분밖에 없음을 주님 아십니다. 주님 특별히 이 땅 가운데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의 연약함과
대한민국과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부흥이
죄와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밝히시고
하나님 우리의 함께하고
아버지 이 시기에
하나님 우리가 세계적으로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을
합니다.
분열되고 편을 나누어서
그 강건하고
주님
아버지 정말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땅을
서로가 아버지 정말 자신의 이익을 찾는
하나님 앞서를 막아주시옵소서.
이렇게 하옵소서.
이들이 아버지 정말 주의 심판을 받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정말 그 가운데 연합하고 화합하여 아버지 약한 자를
아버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정결하시고
하나님
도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끗게 하여
주님의 교회가 나아가는
붙들며 살아가는 교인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길을 비춰주시고 아버지 정말 그들이 아버지 정말 주님의 그 복음 안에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청춘을 본받아 아버지의 참된 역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믿음이 견고하게
특별히 어지러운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 아버지 정말 각 분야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에
아버지 정말 이 시기 어렵고 힘들다고 아버지 우리가 모든 것을 손 놓고 아버지 정말 망연자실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정말 이때 아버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로 주님 앞에 드리는 아버지 정말 그런 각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우리 약함과 우리를 베풀어서 하나님의 손자같이 예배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소망을 주님께 두고 역사하여
특별히 예배를 멈추고 아버지 우리가 각자 아버지 흩어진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많은 교회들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목회자들 가운데 날마다 새 힘 주사 하나님 온 성도들과 교회들이 아버지 정말 주님 앞에서 능히 강건하여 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나약함과 우리의 연약함과 아버지 우리의 주님 소망을 주님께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님에게 힘과 역사를 주님께 두고 우리 인도하여 더욱 되게 하시고 함께 하시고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건전케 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신앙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아버지의 영성으로 우리 아름다운 아버지의 가정의 역사하여 영광을 받아
아버지 정말 로마의 핍박 가운데서도 아버지 주님 하나님의 교회가 흥왕하였던 것처럼 아버지 정말 이 가운데 주님의 교회가 아버지 정말 주님 이 아래서 하나님의 그 보호 아래서 날마다 더욱더 아버지 정말 굳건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온 세계 선교사님들 아버지 정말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정말 그들의 사역을 주님께서 붙들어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을 통해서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나라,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국 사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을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한계가 있사오니 주님 막아주시고 신속한 치료와 대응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불안한 사회 분위기, 위축된 경제활동으로 어려움 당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는 위로와 용기를 주시옵소서.
아멘.
어려울 때 한국교회가 민족과 열방을 위하여 더욱더 많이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자들이 더욱더 많이 일어나게 해주시고 한국교회 가운데 기도의 불이 오히려 이때 더욱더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복음의 전방에서 생명을 걸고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지켜주시고 계속해서 그들의 삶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진리의 빛을 충만하게 비추어 주셔서 성령 충만케 하시고 성령 충만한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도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 함께 하셔서 말씀이 깨달아지고 우리의 삶에 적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이어서 좋은 나무 좋은 열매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예, 할렐루야. 여러분 평안하고 또 건강하시지요? 우리 일천 가정예배 대행진 열네 번째, 오늘은 좋은 나무, 좋은 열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우리 상고할 우리 그 교훈은요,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예, 제가 구십팔 년도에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자그마한 신혼집에서 이렇게 살았었는데요. 중곡동 서울에. 그때 어, 섬기던 교회 목사님이 신혼 신방을 처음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제법 큰 액자를 들고 오셨는데 그 액자를 이렇게 탁 걸었더니 좋은 나무 좋은 열매.
그때 그 말씀이 굉장히 많이 와닿았어요. 아, 하나님이 좋은 나무가 되라고 하시는구나. 좋은 나무가 되면 좋은 열매도 맺을 수 있겠다. 그리고 그 살던 데 조그만 이렇게 마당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마당에 이렇게 휘드러진 나무가 한 그루 있었어요. 부피는 제법 많이 차지하는데 나무가 별로 볼품이 없어서 청소하다가 몇 번을 그냥 확 베버릴까 하다가 그냥 차일피일 미루다가 놔뒀는데, 제가 유월 말에 결혼을 했는데 거의 일 년이 지나서 그 다음에 봄이 됐더니 아, 그 나무에 여기 여기서 빨간 점 같은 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더 지났더니 세상에 앵두가 맺히더라고요. 앵두. 나중에 이만한 앵두가 빨갛게 마당 앞에 맺히니까, 아유, 그게 여러분 앵두가 마당에 맺히니까 얼마나 이뻐요. 그래서 야, 이거 나무 베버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예, 그리고 나 조그만 나무지만 앵두가 얼마나 많이 맺는지 그걸 그 봄 내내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무는요, 열매로 증명하는 거죠. 열매를 맺고 나니까 그 다음에 그 나무가 달라 보여, 달라 보여요. 훨씬 더 가치 있어 보이고 귀한 아름다운 나무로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것이죠. 오늘 사십삼 절에 보게 되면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성경에도 여러분, 돌배나무는 때가 되면 꼭 돌배를 맺습니다. 그런데 참배나무는 나무가 어떻게 볼품이 있고 없고 상관없이 때 되면 꼭 참배를 맺게 된다는 거지요. 좋은 나무는요, 좋은 열매로서 그 나무의 됨됨이를 증명한다 하는 것입니다. 선교단체에서 우리 훈련을 시킬 때 보통 세 가지 과정을 이렇게 제시하는 곳이 많아요. 영어로 이제 knowing, 그 다음에 being, doing. 첫 번째는 여호와를 알자는 거죠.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을 배우자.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훈련받자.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being, 좋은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내가 좋은 나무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좋은 성품이 갖춰지고 좋은 영성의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그럼 결과적으로 나중에 doing, 반드시 사역의 열매와 행동이 드러나게 되고 그렇게 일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관건은 뭡니까? 좋은 나무로 훈련되어지고 다듬어지고 세워지게 되면 반드시 좋은 열매, 좋은 사역의 진보는 꼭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제가 테니스를 한때 조금 배울 때가 있었는데요. 그 테니스라는 게 참 구력이라는 게 놀라워요. 오 년 구력, 십 년 구력, 이십 년 구력, 육십, 칠십 대 할아버지들이랑 이렇게 테니스를 쳐도요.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laughs> 연세가 드셔서 잘 못 칠 것 같은데 힘도 안 들이고 툭툭 치면 그냥 코너에 탁 팍 꽂혀요. 적당히 쳐도 그냥 스무스하게 공이 얼마나 잘 넘어가는지. 또 쫓아가다가 <laughs> 그냥 볼일 다 봐요. 근데 아주 젊고 힘 있다고 막 치면은 치면 나가고 받으면 틱 딴 데로 아웃돼 버리고.
여러분, 이 운동도요, 딱 실력만큼 그 사람이 운동의 그 결과, 성과가 나는 것처럼 영적인 건 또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얼마나 다듬어지고 준비되어지고 내가 얼마나 내 안에 쌓이고 세워졌나에 따라서 열매는 때가 되면 저절로 자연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해야 될 것은 좋은 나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좋은 열매는 저절로 맺히게 된다. 우리 두 번째는 우리 함께 합시다. 입술의 열매를 맺읍시다.
입술의 열매를 맺읍시다.
우리 사십오 절 같이 읽읍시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우리 대학 실, 대학 입시에 실패한 아들이 있었대요. 정, 옛날로 치면 전기도 떨어지고 후기도 떨어지고 또 그 다음에 또 전문대도 떨어지고 뭐 너무너무 줄줄 떨어지니까 이제는 막 떨어졌다는 말만 들어도 노이로제가 걸릴 지경이 됐어요. 아들이 많이 낙심해서 피곤해서 그런지 잠을 자고 있는데 또 이 볼펜이 떨어져 버렸어요. 간식 갖다 주고 온 엄마가 아이를 깨우면서 이 볼펜을 이렇게 집어주면서 엄마가 뭐라 그러냐면, 야, 볼펜이 땅바닥에 딱 붙어버렸다, 야. 그 아이가 그 얘기를 듣고 예, 마음에 많은 낙심이 있었는데, 아, 우리 어머니가 저렇게까지 나를 위로하고 힘을 주려고 하시는구나. 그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되고 또 소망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고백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엄마 속에 가득하다 보니까요, 그게 나도 모르게 그 마음에서 똑같은 말 한마디라도 생명을 살리고 그 아이를 살리는 언어, 입술로 그 말이 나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인격을 가지고 좋은 신앙을 가진 사람은요, 그 사람의 입술이 그 사람 됨됨이를 증명합니다. 좋은 신앙과 좋은 인격의 사람은 말 속에 축복이 있고 격려가 있고 위로가 있고요, 항상 긍정의 언어가 그 사람을 통해서 흘러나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좋은 나무의 핵심적인 열매가 뭐냐? 입술의 열매라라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쌓여진다라는 표현이 참 좋은 표현이죠. 그리고 그 마음에 가득하다라는 것, 꽉 들어찼다는 거예요. 꽉 들어차니까 때가 되니까 저절로 흘러 넘친다는 것, 그것이 가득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에 차곡차곡 쌓고 쌓다 보면 결국 흘러 넘치게 되는데, 그 흘러 넘치는 것이 열매로 드러나고 보여지게 된다는 것이죠.
제가 스물한두 살 때 신학교만 계속 다니다가 군대를 갔더니 예, 신학생들 사이에서 생활하다가 군대 갔더니 제일 힘든 게 욕이더라고요. 욕. 얼마나 세상 사람들이 욕을 많이 하는지. 하여튼 일어나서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욕에서 욕으로 깨고 욕으로 잠을, 잠이 들고 하여튼 그 정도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한 일주일은 욕 듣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속으로 야, 이게 차라리 때리지 욕하지 말고 막 그 정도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이 주차 때 한번 맞아봤네요. 발로 한번 차여봤죠. 안 맞던 사람이 맞으니까요. 그래도 때리는 것보다는 욕하는 게 낫더라고요. <laughs> 제가 그때 그걸 처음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이 욕도 계속 듣다 보니까 나는 욕을 안 하는데 마음에 쌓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몇 달이 지나니까, 아니, 나도 화가 나니까 아직 욕을 안 해봤는데 욕이까지 막 올라올라 그러는 거예요. 이 잘못하면 욕이 입술로 터지겠더라고요. 야, 이게 진짜 쌓이니까 나도 모르게 그것이 입으로 흘러나오는구나. 그걸 느꼈어요. 근데 본회퍼가 그런 말을 했거든요. 악한 생각을 정복하는 가장 좋은 길은 그것을 말하지 않는 것이다. 여러분이 참 좋은 말이죠. 악한 생각을 정복하는 제일 좋은 길은요, 그걸 말하지 않는 거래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입술은 영적 전쟁의 격전지라고 얘기합니다. 어느 순간요, 여러분, 내 입술이 욕을 담고 저주를 담고 더러운 것을 여과 없이 담아버리면요, 마음은 그냥 오염됩니다. 그리고 내 영혼도 그냥 오염돼가지고 그냥 세상과 함께 떠내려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성경을 들고 다니는 것보다 성경 들고 다닌다고 거룩한 사람이 아니에요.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닌다고 예, 믿음 좋은 사람 아니에요. 정말로 내가 믿음이 좋고 거룩하다는 것은 내 입술로 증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나중에 하나님도 우리를 판단하시고 평가하실 때 우리의 입술의 열매로 우리를 심판하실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보게 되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 양평동교회 성도 여러분, 꿈에서라도 우리의 입술이 저주하거나 심지어 욕을 하거나 여러분 부정적인 입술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긍정적으로 축복하고 위로하고 사람을 살리는 입술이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려울 때 입술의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평안을 빌라 그러면 그 평안이 돌아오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위로를 베푸십시오. 그러면 그 위로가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독수리들이 가장 좋은 먹잇감으로 삼는 것 중에 하나가 두루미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두루미들은 날아갈 때 굉장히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짓거리면서 그렇게 날아다니는 습성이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다른 새들은 독수리만 나오면 다 숨어버리는데 이 두루미는 막 눈에 보이지 않는 저 숲 뒤에서도 소리를 내면서 날아가니까 독수리들이 가서 칵 잡아서 예, 예, 먹이로 먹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과학자들이 살펴보니까요, 나이가 많고 경험이 풍부한 두루미는 위험을 당하지 않기 위해 날기 전에 입에다가 돌멩이를 물고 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돌을 물고 날면 두루미라는 게 자기도 모르게 자꾸 소리를 내는 습성이 있으니까 돌을 물고 날면 자기가 입술을 콱 깨물어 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쉽게 노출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 재갈을 먹이고 정말로 우리 입술을 보호하고 입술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올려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좋은 나무, 또 좋은 열매, 좋은 입술. 마지막으로 잠언 십일 장 십일 절 읽어드립니다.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정직한 자의 축복은 성, 도시도 진흥케 하고 악한 자의 입은 그 도시도 무너지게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 마지막으로 좀 축복하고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당신의 축복으로 가정이 진흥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축복으로 가정이 진흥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축복으로 가정이 진흥케 될 것입니다.
진흥하는 가정 되시고 여러분 흥하는 또 교회 되고 다시 살아나는 우리나라가 되시기를 우리가 함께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좋은 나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나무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품으며 아버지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나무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입술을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복음과 사랑과 하나님의 형상을 담게 하여 주시고 또 그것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아름다운 입술의 열매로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어려운 때 이 세상을 살리고 그리고 가정과 자녀들을 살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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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자, 우리 가족을 향하여 축복하면서 너는 시냇가에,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좋은 나무, 좋은 열매 맺기 원하는 모든 믿음의 가정가정들, 자녀손들 머리머리 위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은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가족들을 축복하고 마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